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 한 아버지의 도전의 영상을 찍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아버님께서 제 영상을 보고 엘쓰리에서 엘투로 올라가셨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그 아버님께서 또 쪽지를 한 장 주셨습니다. 스피드전 실력 향상이 좋은 카트바디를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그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쪽지가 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파츠 상태를 감안하여서 스피드전 실력에 좋은 카트바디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카트바디는 비트 X입니다. 레어 등급 카트바디에서 엄청 안정적인 카트바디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트바디를 골라드렸는데, 실력전 향상이라고 하면은 나는 솔직히 엄청 빠른 카트들보다는 좀 안정적이게 그리고 밸런스가 괜찮은 그런 카트바디들을 위주로 이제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뭐 비트는 초반에 나왔을 때 좀 악평들이 많았지만 타면 탈수록 역시 좋다라는 평들이 많은 그런 카트였죠. 조금 지금 타기에는 막 이제 좀 성능이 떨어진다, 좀 덜 좋다 이런 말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뭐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아직까지도. 뭐 이런 거 타다가 조금씩 적응되면은 다른 카트바디 타고 이러면 되는 거라서 뭐 솔직히 자, 본인이 만약 잘 탄다면 아직까지 뭐 파라곤한테도 비빌 수 있는 카트가 비트라. 그리고 비트, <laughs> 오 뭐야. 그리고 비트하면 역시 안정성과 접지력, 그리고 이제 뭐 전체적인 밸런스 확실하게. 저기 앞에 파라곤 잡을 수 있겠는데? 아, 개충도 좋다고 할 수 있지. 자, 인코, 인코스 파서? <clears throat> 오케이, 가자. 두 번째 카트바디입니다. 두 번째 카트는 스팅레이저. 오늘 전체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카트바디가 안정성 접지력이 정말 좋은 그런 카트바디들 위주예요. 너무 빠른 것보다는 이런 카트들도 나쁘진 않거든. 아, 맞네. 오늘 소개하는 카트들 중에 개충 좋은 카트바디들이 진짜 많구나.
전체적으로 안정적이고 개충까지 좋은. 이렇게 실력을 올리셔서 이제 엘투에서 이제 엘원쯤 찍으면은 나한테 어떻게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실까? 그때 되면은 이제 일 대일 하자고 하시려나? 아, 근데 이렇게 영상 보시고 실력 느시면은 또 기분은 좋지. 엘쓰리 분들이 엘투 되고 엘투 분들이 엘원 되고, 이제 엘원 분들이 프로 따는 순간 이제 내 방송 안 봐. 왜냐? 이제, 이제 어, 내 방송보다 이제 더 잘하는 방송 보시거든. 딱 엘원까지만 딱 보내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 보게 해야겠다. 어, 그 다음부터 안 찍어드려야겠어. 자, 내일 빌드 깔끔하게 마무리. 뭐 이런 카트바디. 스팅레이도 솔직히 비트 스팅레이 정말 좋은 카트바디입니다. 아직까지. 세 번째 카트바디 볼트 X입니다. 본주님이 많이 탔으면 좋겠다. 오우, 야, 씨, 뭐야. 아우. 나 볼트의 장점은 역시나 난 작은 거라고 생각해. 카트바디가 성능도 괜찮지만 카트바디가 작은 거. 뭐 스팅레이도 똑같이 작지만 뭐 이 친구가 정말 크나큰 장점이죠. 그리고 카트바디가 역시 안정적이다. 많이 강조할 만한 카트죠. 그리고 유저분들도 이 카트들을 보고 타실지는 모르겠지만 웬만큼 많이들 타셨으면 좋겠네요. 뭐 파라곤이 일 대장이다 이거는 뭐 당연한 거지만 여러분들이 뭐 카트바디의 폭을 넓혀서 많이 탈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카트바디들밖에 없는데 자기들이 파라곤이 없다고 뭐 본인 계정이 쓰레기다 뭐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근데 확실히 이 볼트 감은 적응을 좀 해야겠다. 뭐 카트바디들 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니 연습 카트보단 당연히 다 좋지. 웬만한 카트 버스트도 연습 카트보다 좋나? 여튼 어 안정적이야.
자, 이렇게 볼트도 만나봤습니다.
가자.
이번 카트 body는 히페리온입니다. 파라곤이 아니라 히페리온을 선택을 했는데요. 뭐 한정판이라 구할 수 없기도 해요. <laughs> 그건 조금 아쉽지만 뭐 일단 만약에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난 이 카트 body를 좀 추천을 드려. 마지막으로 히페리온이 좀 많이 과소평가가 되기는 했는데 이 친구도 파라곤을 위협할 만한 대장 카트 body인 거는 뭐 다들 아시죠? 감속 때문에 조금 많이 과소평가가 된 것 같아. 근데 이 친구도 정말 괜찮아요. 아주, 아직 엄청 탈만하고. 나도 이걸 타기 전에는 좀 파라곤을 많이 탔었는데 이게 출시하고 나서 조금 비교하려고 많이 타봤었거든? 그래도 파라곤이 좀 더 좋기는 음, 하지 뭐 아직은. 근데 좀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히페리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아니면 이제 파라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나, 나뉘긴 하죠. 그 당시는 맞죠. 어, 이제 히페리온이 저는 등장했을 때 무조건 일 대장이다 그랬었는데 역시 파라곤이 대장이야 아직은. 근데 이 카트바디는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볼트, 그리고 이제 스팅레이나 비트 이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트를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볼트나 스팅레이도 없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다면 비트를 타시면 되고요. 그래서 카트바디들이 좋은 순서대로 찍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자.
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